너 차 흔들려.
아니, 운전해주세요. 오빠.
북한 앞까지 가보자. 왜 뭔 소리야?
신기한 얼굴 안.
너 뭐 했는지 신재생 얼굴 안 보일 거야.
얘들아, 한마디씩 해줘.
아름다운
무좀을 가진 그대여.
냥냥.
여기서 밥을 먹는다고?
주찬아, 너 여기 학원 엄청 많이 왔던 거 기억나, 아빠랑?
아니요.
기차 타고.
4살 신주찬입니다.
안녕하세요. 4살 신주찬.
예.
주아, 오늘 어디 왔어요?
모르겠어요. 마트. 이마트.
응? 어.
위로 가자 이제.
와, 엄청나네. 효성이 언제 왔어?
저 온 지 이제 한두 시간 됐어요.
어. 아유, 사장님.
검사 진급 축하해.
아유, 감사합니다. 엄청 컸네?
와, 또 올라갔어.
어?
아빠, 얘 올라가는데 무슨 벽 쪼그라들까봐 무슨 이상한 공포증.
어? 가보자. 올라가 보자.
아빠 벽 쪼그라들 것 같아. 뺑롱이야, 뺑롱, 뺑롱. 뭐야, 와, 뭐야, 와, 별거 없어.
야, 여기선 막 뛰어도 돼. 쿵쿵 대도 돼.
프리, 야비. 네.
잘 때 시끄러워서 어떡해.
이게 왜 여기 있어?
응?
뭐 안에 시끄러워서 못 있겠어?
구경이에요, 구경.
선생님 잘 지냈어?
구경.
예, 아유.
<laughs>
잠깐 찍으면 민망해요.
TV 엄청 크다.
살이 많이 쪄가지고.
방은 이렇게.
요한 일로 와.
가져와.
아빠, 이거 너무 위험하다. 출발! 일어나! 안전한가?
좋아하셨어? 다행이다. 오!
와!
네. 오! 야, 죽은 거 아니야? 아기 죽은 거 아니야?
나는 죽었습니다. 자, 출발.
저런 거 더 고프로. 고프로.
여섯, 일곱, 여덟, 어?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허리도 엉덩이 닿게. 여기 눌러준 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여기 한 2주 넘게 있었다고?
네.
와. 여기 내려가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겠다, 그러면? <laughs> 시골 사람 다 됐는데?
네.
아, 너무 좋다, 근데. 되게 아빠가 고생 많이 하셨겠다. 얼굴도 많이 타시고. 이현이 계약 언제야?
계약이 이게 일주일 남았을 거예요.
일주일? 그럼 계속 일주일 동안 여기 있다가 계약하는 거야?
네.
아, 집에는 거의 못 있었겠네? 아, 뭐 태우는 냄새 난다. 저게 뭐 태운다. 아, 저런 불법 소각은 하면 안 됩니다. 저거. 아, 소방서에 신고할까? 바로 옆에 있는데 소방서도. 불법 소각. 가을철에 저것 때문에 산불이 많이. 아, 오, 인도가 있네. 다행이다. 인도 없을 줄 알았어. 자, 이 길로 약 4km 정도 가면은 하나로마트가 나오고요. 그 옆에 또 119 안전센터가 있더라고. 거기 목표로 가면 될 것 같아. 네. 아, 저희 조카 김이한 군입니다. 중학교 2학년. 현재 여기는 강화도인데, 이한 군 아버지가 강화도 이렇게 펜션을 지으셔서 이제 곧 오픈을 하실 예정인데요. 여기 이제 방학이라서 약 2주 정도 지금, 예, 여기 체류하고 있습니다. 즐거웠어? 2주 동안?
네.
이것도 뭐 추억 아닌가? 그지? 남들은 뭐 이거 돈 주고도 못하는 추억이지. 아랫배 아프지? 오케이. 걷자. 저기까지만. 신호까지만. 살살살살살살. 이한아, 지금 소감 한마디. 기분이 어떤가?
너무 행복해요.
어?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 <laughs> 아, 여기 우리의 꿀인지점 하나로 마트, 약 한 250m 전방에 있습니다. 아, 이제 이 더위에 지금 현재 기온 35도. 와, 엄청난 기온입니다. 진짜 절대 뛰어서는 안 되는 시간대에 지금 조카하고 뛰고 있어요. 이한이가 뭐 배도 땡기고 밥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너무 잘 뛰어줬어요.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제 이한이는 하나로마트에 버리고 <laughs> 이제 혼자 고독한 런을 이어가겠습니다. 어때? 느낌 어때요? 아, 죽인다. 찾아보자, 이제 엄마랑. 아, 와따, 시원하다. 아, 이제 이한이 처형한테 인계하고, 자, 나머지 5km까지 더 뛰어갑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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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강화도 런이라니 너무 좋다. 이번 달 8월달, 잔인한 8월달 300km 한번 찍어볼랍니다. 월 300km 마일리지 한번 찍어볼랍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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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베다니 감리교회 있고요. 이건 뭘까? 뭐지? 고려궁 성곽길. 이야, 좋다. 아, 좋다. 대박인데? 아, 이거는, 오, 이런 유적지가 있어. 굿비. 오.
아, 진짜 힘들다. 아, 와, 이 날씨는 진짜 두 발 달린 짐승이 뛸 날씨가 아닙니다. 아, 이거 미쳤다. 얼굴이 창백해져. 소름 돋아, 막 온몸에. 열피로 때문에, 대가리에 작렬하는 태양 때문에. 와, 열피로 장난 아니다. 그래도 저게 보이네요. 오케이.
네, 아빠 수영할 거예요?
응.
아까 우리 하고 와서 괜찮아요.
그래.
저도 할래요.
여기서 얼른 와. 여기 엄청 따뜻하네.
따뜻해요?
엄청.
또 고프로 들고 오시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애 어른,
계속 근육 자랑해.
애 어른들 보고 있습니다. 애 어른. <laughs>
이거 이렇게 뒤로.
지현아, 들어가. 들이대.
엎어치기 할 거.
들이대, 들이대.
천천히 엎어치기 할 거.
들이대.
물속에.
들이대.
우리 동생, 우리 동생.
와, 두꺼비. 두꺼비 안녕.
아빠 아까도 있었는데 또 나왔어?
어.
아까 나
오.
이거 뭔 플레이야?
여기까지.
안 돼! 살려!
이 테트리스
이거 하고 싶어요?
아, 이거 되게 많이 하네.
재밌겠어. 터트리는 거.